아직 잠든 대지가 깨어나지 않은 2월 여행정보 플랫폼 여행온이 2023년 떠나면 좋은 계절 명소를 골랐습니다. 여행은 심신을 치유해주는 에너지 충전소이며 영원히 남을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주는 곳으로 마음에 드는 곳을 골라 올해는 꼭 힐링 여행 다녀오세요. 대구 외곽 비슬산 진달래는 4월 중순부터 만개하며 해발 천고지에서 피는 고산의 진분홍꽃은 최고의 비주얼을 보여줍니다. 산 정상 넓은 평지를 붉게 물들이는 광활한 진달래의 물결은 인간계를 넘어 천상의 정원에 온 듯한 착각을 줄 만큼 황홀하며 오후에 정상을 오르면 넓은 진달래 군락이 역광을 받아 선홍색으로 변하여 평생 잊지 못할 진하고 강렬한 감동을 전해줍니다. 벚꽃놀이를 놓치셨다면 비슬산 진달래만큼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전남 보성 녹차밭은 연초록 새순이 돋는 4월 말에서 5월 초가 최고 절정기입니다. 갓 돋아나온 연초록 찻잎은 자연에만 존재하는 색으로 눈과 마음을 정화해주고 생명력 넘치는 초록 기운까지 전해줍니다. 보성 녹차밭 1다원 좌측에 숨겨진 비밀의 정원 대나무숲도 놓치지 마시고 2다원으로 가는 언덕길 찻집에서 녹차 한 잔의 여유와 인증샷도 꼭 담아오세요. 인적 드문 2다원의 광활하고 드넓은 녹차밭 사이길을 걸으면 밝은 연초록이 선사하는 생동감 넘치는 치유의 에너지가 몸으로 전해집니다. 7km가 넘는 신안 천사대교 개통으로 서해안 관광지도가 달라졌습니다. 5개의 섬들이 연육교로 육지화되면서 가장 주목을 받는 곳은 보라색 컬러 마케팅을 펼친 네 번째 섬 안좌도 퍼플섬으로 갯벌 위 작은 섬 2개를 연결한 다리와 섬 둘레길을 걷는 단순한 관광이지만 컬러 프로젝트와 스토리텔링이 성공하면서 주목받는 핫플로 급부상하였습니다. 하지만 퍼플섬은 갯벌이라 물이 빠지면 평범한 갯벌 풍경이 되므로 바닷물이 들어오는 시간과 덥고 맑은 날씨를 골라야 기대했던 바다색이 곱고 보라색 컬러가 살아있는 그림 같은 풍경을 담을 수 있습니다. 통영에서 욕지도를 왕복하는 배가 하루 17번 오갈 만큼 욕지도는 남해안 최고 인기 관광섬입니다. 고구마의 섬이자 2km 모노레일과 3개의 흔들다리가 섬의 상징이며 고구마 도넛과 짬뽕, 고등어회, 커피 등의 전국구 관광 먹거리로 섬 둘레길 여행과 식도락을 즐기며 하루를 알차게 보내기에 더없이 좋은 평화로운 힐링성지입니다. 일시 중단된 모노레일이 아쉽지만 걸어서 오르는 해발 350m의 대기봉의 전망은 신선경이라 할 수 있으며 세 개의 흔들다리는 반드시 건너고 와야 하는 인증샷 필수 코스입니다.
5월로 접어들면 전국 최대 규모 철쭉 군락지 합천 황매산은 온산이 진분홍으로 물들어갑니다. 개화 절정기에 이른 고산 철쭉 군락지로 들어서면 아름답고 황홀하다는 흔한 말로는 도저히 상황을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한때 전국 3대 철쭉 군락지였던 황매산은 이제 모든 면에서 독보적 5월의 핫플레이스가 되었으며 더욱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정상 아래까지 갈 수 있는 합천과 산청 방향 두 개의 대형 주차장을 이용하면 해발 1000m 천상의 정원으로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제주에 사려니 숲길이 있다면 육지에는 문경새재길이 있습니다. 경북 문경과 충북 괴산 조령산 휴양림 간 왕복 13km의 숲길은 차가 다니는 넓고 완만한 경사에 그늘진 완벽한 힐링로드입니다. 숲길 상부까지 이어지는 수량 풍부한 계곡물이 최고의 청량감을 선사하며 하늘을 가린 울창한 숲은 걷는 기분을 더욱 상쾌하게 해줍니다. 초록이 좋은 여름길만큼 가을에는 곱게 물든 단풍색이 아름다운 새재길은 일상이 힘들고 지칠 때 걸으면 좋은 최고 등급의 힐링 성지라 할 수 있습니다. 해발 1150m 정상에서 시작하는 대관령 삼양목장의 광활한 고원산책길은 매표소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전망대에 내리면서 시작됩니다. 천상의 공원에 온 모든 이들은 이국적인 선자령의 고원 파노라마에 압도당하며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무한대의 개방감의 흥분과 감동을 감추지 못합니다. 버스를 보내고 정상에서 시작되는 하산길 트레킹은 최고의 순간으로 기억될 만큼 감동적이고 이국적이며 초록이 전하는 힐링 메시지는 강렬합니다. 부드럽고 완만한 코스와 변화무쌍한 날씨가 만들어내는 몽환적인 분위기는 처음 출발했던 곳이 눈앞에 나타날 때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안동은 볼 것 많은 대표적 내륙관광도시로 전통문화관광도시에서 다양한 복합관광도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떠오른 인스타 성지 만휴정은 여전히 핫한 곳이며 월영교는 낮은 물론이고 밤에도 걷기 좋은 테마문화명소입니다. 안동하면 역시 하회마을로 주말마다 신나는 이벤트가 펼쳐져 고전과 현대문화가 만나는 교차 공간으로 인기를 높여가는 중이며 만대루가 있는 병산서원은 문화적 가치와 함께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곳이며 도산서원까지 유명 관광지들이 지척에 있어 당일 또는 1박 2일 관광에 적합합니다. 제주의 자연 테마 숲길 인기는 날로 상승 중으로 제주시와 가까워 여행 동선에 끼워 넣기 좋은 절물 자연휴양림은 힐링 테마가 다양하여 일정 짧은 여행객들의 휴식 공간으로 최적입니다. 휴양림 입구에 울창한 삼나무 숲이 압권의 풍경으로 맞아주고 순환 산책로인 3km의 너나들이길, 11km의 장생의 숲길과 휴양림 밖으로 이어지는 절물임도와 순모루 편백길까지 다양한 선택이 있는 절물은 제주숲의 진한 매력을 듬뿍 누릴 수 있는 최상위 등급의 핫플입니다. 밀양 표충사에서 재약산으로 오르는 계곡 상단에서 만나는 층층폭포는 폭우가 내린 다음 날에는 국내 최대 규모의 폭포로 변합니다. 설악산에는 더 긴 폭포가 있지만 층층폭포처럼 눈앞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최고의 휴식 공간 표충사 우화루에서 잠시 삼매경에 빠졌다가 계곡을 오르면 이내 우렁찬 계곡물이 가슴속까지 시원하게 적셔줍니다. 층층폭포는 빼어난 계곡미를 지닌 깊은 계곡을 한참을 올라 재약산 정상 가까운 곳에서 만날 수 있는 2단 폭포로 폭우가 쏟아진 직후의 폭포의 퍼포먼스는 놀라울 만큼 감동적이고 웅장합니다.